거대한 산불이 지나간 자리는 침묵과 재해 잔해만 남았지만 그 속에서도 복구의 첫 삽을 드는 손길은 다시 생명을 틔운다. 볼보그룹 코리아와 볼보트럭 코리아가 기계는 무겁고 사람은 뜨겁다는 철학으로 경북 안동의 산불 피해 현장에 중장비와 복구 인력을 긴급 투입하며 재건의 문을 열었다. 지난 16일 안동시청 시장실에서 진행된 장비 및 인력 지원 전달식은 단순한 행정 행위가 아닌 재난 회복의 동행을 약속하는 상징적 장면이었다. 이 자리에는 권기창 안동시장과 볼보 양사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기술과 지역사회가 손잡는 순간을 함께 만들었다. 볼보의 이번 행보는 위기 상황에서 기업이 어떤 사회의 구성원이 되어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실천이었다. 피해 규모가 막대한 안동 지역은 산림복원과 주거지 정비 등에서 장비와 인력 부족으로 발이 묶인 상황이었는데 볼보는 이를 감지하고 즉각 반응했다. 볼보가 투입한 장비는 단순한 굴착기를 넘어 재해 복구에 최적화된 기술력의 근육들이며 인력 또한 단련된 전문가로 구성돼 복구 현장에 큰 힘이 되고 있다. 특히 이들은 복구 현장에 머물며 지역민들과 땀을 섞고 현장을 함께 호흡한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 볼보는 단순한 물리적 자원 제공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연대라는 이름의 복구 모델을 구축하고자 한다. 안동에 머무는 것을 넘어서 향후 경남 하동 등 피해 확산 지역에도 같은 방식의 지원을 펼칠 예정이다. 이는 매뉴얼에 의한 일시적 CSR이 아니라 위기시 사회와 함께 작동하는 구조적 책임 시스템을 표방한다. 박강석 볼보트럭 코리아 대표는 장비를 내리는 손이 곧 희망을 내리는 손이 되길 바란다며 회복의 중심의 기술의 온기가 자리잡기를 기대했다. 이명관 부사장도 장비는 도구지만 우리의 진심은 에너지라며 현장 중심의 지속 참여를 다짐했다. 사실 볼보의 이러한 대응은 처음이 아니다. 2020년 강원도 삼척과 고성의 수해, 2022년 경북 울진의 산불 당시에도 볼보는 굴착기와 트럭을 가장 먼저 보냈고 피해 복구가 마무리될 때까지 자리를 지켰다. 이번 안동 지원 역시 그 연장선이며 강철의 심장으로 불리는 볼보의 사회적 책임 DNA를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자연은 늘 예고 없이 사람을 시험하지만 그 시험지 위에 기업이 함께 답을 적어가는 모습은 더 강한 회복을 가능하게 한다. 볼보는 그 답안지 한가운데 기술, 연대, 책임이라는 단어를 분명히 새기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